자, 두 개의 함수 f랑 g가 있는데 fx가 몇 차 함수? 2차 함수, 그 다음에 gx가 sin 함수죠. 맞죠? 자, 이걸 가지고 문제에서 f의 gx랑 f의 10분의 1x가 같아지는 실근의 개수가, 자, 거기 7이 아니라 8로 좀 바꿔줘요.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8개가 되도록 범위를 0에서 k까지 제한을 해보자 라고 돼 있지. 그지? 이번에 3월에서 모의고사 가형 본 사람. 가형. 그러면 안 좋은 기억이 있을 텐데? <clears throat> 경신 기억나요?
네.
뭐 오답을 했으면 기억이 어느 정도 나겠죠. 그죠? 제가 그 문제 딱 보자마자 이제 아이디어 바로 바꿔갖고 그냥 만들어서 넣어놓은 문제야. 알겠죠? 자, 지금 봐보면 두 함수 fx랑 gx가 있고, 지금 f가 2차 함수고 g가 이제 삼각함수인데, 저식을 만족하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0에서 k까지 셌을 때 8개가 돼야 돼. 맞지? 그 3월 21번 문항이었죠? 21번 문항. 그지? 그러니까 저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어떤 방식으로 세느냐, 이게 일단 문제고, 그냥 우리가 한없이 봤을 때 복잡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구조적으로 잘 뜯어보면 제일 겉에 함수가 무슨 함수니까? 2차 함수지, 2차 함수. 그지? 그럼 저런 것도 이제 어떻게 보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냥 어떤 똑같은 2차 함수에 어떤 수 두 개를 대입했더니 그냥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어떤 2차 함수에 두 수를 대입했더니 같다. 그죠? 근데 이 겉에 있는 2차 함수는 정확히 이렇게 생겨서 축에 해당하는 게 정확히 몇이야? 2분의 1이야? 그지? 그럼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자 이 소리야. 저기다가 어떤 두 수를 대입해야 같니 이 소리야. 좀 더 내가 심플하게 써볼까? 그냥 이런 거 아니야? 이 함수에다가 어떤 두 수를 대입해야 같니? 이런 방식으로 그냥 구조적으로 생각이 가능하다 이 소리야. 그럼 A와 B는 어떤 수가 돼야 되니 얘들아?
<clears throat> A와 B는 어떤 수가 돼야 돼? 영수는 어떤 수가 돼야 돼?
더해서 1
더해서 1 되는 거. 그죠? 더해서 1 되는 거라는 건 뭔 소리예요? 2분의 1에 대해서 대칭이 되도록 A와 B 두 개를 잡으면 된다는 뜻이지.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또 뭐가 있다는 소리야? 또 뭐가 있다는 뜻이야?
2.
응, 그치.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A와 B가 그냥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뜻이야. 이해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어느 하나 빠짐없이 자기가 지금 이 문제의 상황에서 아, 결국에 너랑 너랑 같아지려면 그냥 너네 둘이 같아도 되고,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아니면 저 A와 B라는 숫자는 구조적으로 정중앙에 1을 갖고 있으면 되고, 그냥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 3월 21번에서는 저 안쪽이 그냥 다 2차 함수였을 뿐이야. 그지? 3월 21번은 이 안쪽이 다 2차 함수였다 이렇게 된다고. 알겠니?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아, 그 똑같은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그대로 제가 이걸 만들어 보면, 그럼 나는 저 방정식의 해의 개수라는 건 gx와 10분의 1x가 같다를 풀어도 되고, 또는 gx랑 10분의 1x를 뭐 했을 때? 더했을 때 몇이 되도록? 1이 되도록 해도 되고, 저 두 가지에서 해를 하나하나 다 구해보자 이 뜻이겠지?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저 첫 번째 방정식의 해라는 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 거냐면 gx가 sin 2분의 파이 x니까 그냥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나의 이제 센 수학 정도의 문제가 되지 않냐 이 뜻이야. 이걸 벗겨내기만 하면 되는 거지 결국에. 그지? 그럼 얘들아, 좌변이 우리가 부르는 무슨 함수야? 삼각함수. 우변이 뭐야? 1차 함수. 삼각함수와 다항함수와 같다? 어차피 대수적으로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뭐에 의존한다? 그래프에 의존한다 이 소리고, 그죠? 그럼 내가 요놈의 그래프와 요놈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세주면 된다는 뜻 아니야? 그럼 sin 2분의 파이 x는 주기가 정확히 몇이니까? sin 2분의 파이 x면 주기가 4 되는 거 맞지? 그럼 내가 쟤를 하나 그리면 요렇게 가서 주기만 바뀐 요런 그래프인 상태야. 맞죠? <clears throat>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뭘 얹어서 그려야 되니까? y는 10분의 1x를 얹어서 그려야 되니까, 그지? 내가 y는 10분의 1x라는 걸 여기다가 정확히 작도하기 위해선 당연히 몇 컴마 몇을 찾을 필요가 있고 10,1을 찾을 필요가 있고, 그럼 10,1을 찾으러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는 자기가 스스로 그림을 그렸어야 하네. 맞지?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그럼 결국에 저 직선은 여기 보이는 10,1을 지나면서 0,0을 지나는 함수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럼 결국에 원점과 너를 연결해서 교점의 개수를 세주면 되지 않냐 이 뜻이지. 맞지? 그지? 그럼 첫 번째 방정식의 근은 이런 방식으로 나오겠다. 자, 물론 이런 문제 풀 때 조심할 거, 저 왼쪽도 원래 교점 세는 거다, 알겠죠? 선생님 왜 안 그렸죠? 거기 제가 정역을 그냥 0에서 k라고 놨으니까. 그지? 정역을 0에서 k라고 놨으니까 여기만 그리는 거지 왼쪽도 세야 된다 원래. 알겠죠? <clears throat> 됐냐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런 입장에서 이제 저 두 번째 함수를 내가 보니까 저 두 번째 함수는 그냥 어떻게 말하면 되고, 그냥 뭘 넘겨서 10분의 1x를 넘기면 이번에도 똑같이 직선과 삼각함수의 교점의 개수를 세면 되겠죠. 이해해요? 무슨 말인지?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직선을 그릴 때도 몇 컴마 몇과 몇 컴마 몇을 연결하면 되니까 10,0하고 그냥 0,1을 연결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10,0하고 0,1을 연결하니까 제가 저 직선 두 개가 뭐 하도록 잡아놓은 상태예요? 얘들아, 저 직선 두 개가 뭐 하도록 잡아놓은 상태야? 정확히 그냥 대칭이 되도록 잡아놓은 거지, 제가. 그지? 그냥 딱 대칭이다. 뒤집어 놓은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계산 안 해봐도 너의 x좌표는 몇이야? 그지? 교점의 x좌표 그냥 5 되는 상황이고. 이해해? 무슨 말인지? 그럼 어쨌든 저 방정식의 해라는 건 저 첫 번째 방정식의 해도 세야 되고 두 번째 방정식의 해도 세어야 하는 거니까 이제 0하고 k로 제한을 했을 때 교점이 총 8개 세지면 된다 이 뜻이야. 그죠? 교점이 총 8개 세지면 되니까 천천히 세면 되죠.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까지 세라는 소리네 결국에. 맞지? 앞에서부터 교점의 개수를 쭉 세면 8개를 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에 여기까지 우리가 세야 되는 거 아니니? 이해해? 무슨 말인지? 그럼 결국에 0에서 k라는 그 범위는 이제 딱 이 8개를 가져가는 구조로 가져가야 된다는 뜻이야. 그지? 근데 거기다 내가 k를 무슨 수로 잡아놨어? 정수로 잡아놨으니까 6, 7, 8. 자, 요 교점이 세지면 안 되겠지? 그죠? 요 교점이 세지면 9개로 늘어나니까 내가 숫자를 잘 맞춰놓은 게 어차피 여기가 몇이니까 딱 9가 되는 거 맞지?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그럼 0에서 k까지 제한을 했을 때 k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6, 7, 8까지 갈 수 있겠지.
9는 못 가겠지? K가 9까지 가버리면 교점이 2개 더 늘어날 거 아니야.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그럼 0에서 K까지 제한을 하게 되면, 그죠? 0에서 K까지 제한을 하게 돼서 교점이 총 8개가 되려면 가능한 정수 K는 6, 7, 8, 3개다 이 뜻이지. 이해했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정수 K는 6, 7, 8, 3개고 우리 3월 20일번에 나왔던 거의 똑같은 아이디어였다 이 소리야. 알겠죠? 그래서 K는 6, 7, 8, 3개로 이제 제한을 하면 된다 이 뜻이겠지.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럼 넘어가서 이제 67페이지로 넘어갑니다. 67페이지. 자, 03번으로 가시고, 자, 거의 주제 자체 제목이 이렇게 잡혀있네. 치환을 이용한 방정식의 실근의 존재성과 그 개수. 자, 제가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를 계속해서 이제 합해서 공부를 하고 있죠. 그래프도 그냥 합해서 공부했고, 최, 최소도 합해서 공부했고, 지금 방정식도 합해서 그냥 공부를 하고 있거든. 이 두 개를 내가 합해놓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3번 테마야. 알겠니? 이걸 내가 합한 가장 큰 이유가 3번 테마야. 알겠죠? 뭐 단원이 다르다고 원리가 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알겠니? <clears throat> 자, 거의 제목을 잘 봐봐. 그냥 제목을 아예 그냥 외워도 돼. 뭐 한다고? 치환을 통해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조사한다 라고 돼 있지. 치환을 통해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조사한다. 그지? 그러니까 이 행위 자체는 뭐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그냥 계속 하는 거야. 알겠니? 고1, 고2, 고3 계속 하는 거고, 원리 자체가 동일하다는 뜻이야. 자, 거기 책을 한번 봐봐. 자, 치환을 통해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구한다는 것은 곧 함수의 합성의 역과정이다 라고 제가 써놨는데, 뭐 그 단어에 대해서 크게 뭐냐 생각을 하지 말고, 중요한 건 뭐냐면 치환한 문자의 실근의 개수와 원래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당연히 항상 같지 않다는 걸 당연히 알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야. 알겠니? 치환한 문자의 실근의 개수와 원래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당연히 항상 같지 않다. 자, 그래서 그 밑에 제가 예제를 하나 들어갔고, 아마 그 예제를 이해하시면 뭐 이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계신 거다. 알겠죠? 자, 그냥 제가 예제를 고1 수준으로 그냥 잡아놓은 거야. 알겠지? 자, 밑에 보니까 이 방정식이 0과 3 사이에서 실근이 3개가 되도록 해라. 이 방정식이 0과 3 사이에서 실근이 3개가 되도록 해라. 뭐 그냥 보니까 당연히 뭐 하겠냐, 니네. 치환하겠지? 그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치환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 치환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걔를 2차 방정식으로 분명히 줄이겠지 뭐. 그죠? 이 단원이 어차피 항상 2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 아니냐? 그죠? sin x를 치환하든 뭐 log x를 치환하든 e의 x승을 치환하든 다 2차 방정식 갖고 노는 거잖아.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을 잘 갖고 노면 그냥 여기다 두세요. 아, 이따 제가 받으러 갈게요. 니네가 2차 방정식을 잘 갖고 놀면 뭐 된다 이 소린데, 그지? 지금 주어진 2차 방정식이 0과 3 사이에서 실근이 3개가 돼야 돼. 그지? 자, 뭐 당연히 우리가 항상 구분을 해야 되는 건 너는 누구를 말하는 거고, 얘들아, 너는 누구를 말하는 거니? 당연히 x를 말하는 거고, 그지? 과연 x가 3개 등장하려면 이 방정식이 이제 어떤 근을 가져야 하냐 이 소리지? 자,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누구를 말하는 거지? 얘들아, 이 방정식의 근은 누구를 말하는 거야? T를 말하는 거지? 그럼 우리가 머리에서 생각하는 건 뭐야? 과연 t가 어떤 값이 나와야 x가 3개 나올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잖아. 그치? 그 해답은 다 어디 있다는 거야? 그 해답은 다 어디 있어? 너한테 있는 거지. 그지? 그 모든 해답은 너한테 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치환이라는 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수학에서. 우리가 수학에서 치환을 한다는 건 사실 치환을 하는 동시에 뭐가 생긴다라고 내가 항상 강조했냐면 함수가 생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치환을 함과 동시에 함수가 생기는 거지. 그지? 그러면 과연 x가 3개 나오려면, 아이고, 여기 3이라고 돼 있었죠? 응. 자, 0과 3 사이에서 x가 3개 나오려면 이 방정식은 t가 어떤 값이 나와야 되는지 먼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모든 답은 여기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반드시 너를 뭐 해볼 줄 알아야 된다? 그려볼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너를 그리면 현재 이 상태다 이 소리야. 그지? 너를 그리면 현재 이 상태다. <clears throat> 그럼 어차피 x가 0에서 3까지만 변하니까, 야, 지금 이 노란색 그래프가 누구와 누구의 관계를 내가 그린 거니? 얘들아, 이 노란색이 누구와 누구의 관계를 그린 거야?
X랑
X랑 t의 관계를 그린 거지? X랑 t의 관계. 그럼 당연히 지금 이 그래프의 y좌표에 해당하는 게 무슨 값이 되겠어?
T.
T값이 되는 거지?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경계가 될 만한 지점들은 일단 계산을 하고 시작할게. 자, 3을 대입하면 아마 6이 나올 거다. 그 다음에 1을 대입하면 2가 나올 거고 0을 대입하면 3이 나올 거야. 됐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거냐? 여기서 t가 7이 나와. 응? 여기서 예를 들어서 t가 7이 나와. 그럼 내가 원하는 x는 몇 개? 여기서 t가 7이 나와. 그럼 내가 원하는 x는 몇 개? 없다. 이렇게 받아들일 줄 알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구한 t를 여기다 대입해서 다시 x를 구해야 하잖아. 근데 그 과정을 얘가 줄여주는 거지. 여기서 만약에 t가 7이 나온다는 건 결국에 이 그래프에서는 y좌표에 해당하는 게 t를 말하는 거니까 결국에 t가 7이 나왔다는 건 여기로 다시 들어갔을 때 이 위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소리지. 맞아? 그럼 물론 x가 두 개는 나오지만 그 두 개가 모두 0과 3 사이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치? 이해해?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서 구한 t는 당연히 주황색이랑은 교점을 발생시켜야 되고, 근데 지금 x가 3개 나오려면 안 봐도 몇 개 플러스 몇 개로 나와야 돼, 3개가. 1개 플러스 2개로밖에 나올 수가 없잖아. 이 말이야. 여기서 t를 하나 구하면 그 t 하나가 뿅 가면 1개가 교점이 나올 수도 있고, 그 t 하나가 밑으로 가면 2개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차피 2개 플러스 1개로 이제 무조건 x가 나와야 하는 거 아니니? 이해해? 무슨 말인지? 그럼 내가 여기까지 그려줬을 때 이 방정식이 어떤 실근을 가져야 하는지 스스로 판단해라. 그러면 무조건 x가 1개 플러스 2개로 가져가야 되니까 x가 1개와 2개로 딱 나눠지는 건 너무 당연한 사실이고, 그럼 x가 2개가 잡히려면 여기서 구한 t가 몇과 몇 사이? 여기서 구한 t가 x가 2개 나오려면 몇과 몇 사이? 2와 3 이하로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야 2개 나오는 거 맞지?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x가 1개 나오려면 그때는 t가 어떻게 돼야 돼? 아예 2가 나오거나, 맞죠? 아니면 뭐가 나와야 돼? 3과 6 사이가 나와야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x가 1개 나오려면 t가 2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3과 6 사이. 이렇게. 맞죠? 그죠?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만약에 이 문제를 풀겠다, 뭐 답을 내진 않을 건데 이 문제를 풀겠다 치면은 요렇게 한 케이스, 요렇게 한 케이스 하면 되는 거지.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치환을 통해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센다는 건 항상 요 과정이고, 됐냐? 그럼 어쨌든 삼각함수든 지수로그함수든 결국엔 다 똑같다. 그죠? 삼각함수든 지수로그함수든 결국엔 다 똑같고, 결국에 너를 그리지 않으면 조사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너를 그리지 않으면 조사할 수 없다, 이렇게. 그치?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할 거 정리하시고 그 뒤로 넘어가서 이제 문제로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자, 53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53번. 자, 다음 방정식이 두 근 사이에 1이 존재하도록 하자. 자, 다음 방정식에 두 근 사이에 1이 존재하도록 하자. 자, 뭐 어차피 여러분들 2의 x승 치환할 거고요. 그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4at 더하기 a제곱을 풀겠죠? 그럼 똑같이 생각을 하는 거지. 여기서 t가 어떤 값이 나와야? T가 어떤 값이 나와야? T가 어떤 값이 나와야 x가 두 개 나오고 그 둘 사이에 1이 있을까? 맞죠? 그래서 치환을 통해서 근을 조사한다는 건 반드시 치환한 함수, 그놈한테 답이 있다는 뜻이고, 그지? 항상 축에 이름을 붙이는 건 대단히 중요한 과정이다 라는 거. 알겠죠? 축에 이름을 붙이는 건 대단히 중요한 과정이야. 알겠지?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t가 어떤 값이 나오면, 그게 여기로 빨려 들어갔을 때 이제 상수함수 역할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거 맞지? 그지? 그 다음에 그 점의 x 좌표가 근이 되는 거지? 그럼 봐봐. X가 두 근 사이에 1이 있어야 되니까 결국에 x가 1이라는 것 자체가 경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어딘가 x가 1이 되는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이 x가 1이 되는 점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지. 됐지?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그러면 여기서 t를 구했을 때 그 t는 뭐가 나와야 해? 라고 물어보면 넌 이제 이 그래프를 보고 뭐라고 대답을 하면 돼. 하나는 2보다 커야 하고, 맞죠? 그래야 그 점의 x좌표가 1보다 큰 상황이 되니까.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돼야 돼? 얘들아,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돼야 돼? 2보다 작다 하면 틀릴 거 아니야? 뭐라고 써야 돼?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고 써야지. 이해해? 무슨 말인지? t가 밑으로 아예 내려가 버리면 그때는 교점이 안 생기잖아. 그지? 그럼 결국에 이렇게 돼야 x 두 근 사이에 1이 존재하는 거니까 결국에 t값은 여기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죠? t값은 여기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지? t값은 여기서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에 저 두 근이 하나는 2보다 크고, 그죠? 하나는 2보다 크고 하나는 0과 2 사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그죠? 저 방정식의 근 중에서 하나는 2보다 크고 하나는 0과 2 사이다. 이렇게. 맞지?